최경주 프로나 아니카 소렌스탐 같은 챔피언들이 바디 모션이 그렇게 화려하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 바디 모션이 화려한 프로들은 보면 이 바디가 코일링이라 그래갖고 쫙 꼬이고 팔도 쫙 뻗어지고 멋진 포지션으로 백스윙을 한 다음에 하체가 먼저 이렇게 완전 상하체 분리가 팍 되면서 움직였다가, 응? 이렇게 헤드가 뒤늦게 따라오면서 빡 치고 피니시까지 멋지게 팍 이런 동작을 고민을 하시는데요. 우리가 연습량이 부족하면 이런 모션으로 공을 치면요, 여러분들 왜 요즘 유행하는 제로 토크, 뭐 토크가 발생하지 않게 퍼터를 해주는 제로 토크 퍼터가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타이거 우즈하고 로리 맥길로이랑 라운딩을 하는데 타이거 우즈가 퍼터를 뺐어, 백에서. 그러면 이제 웨지로 퍼팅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럼 여러분들이 그 타이거 우즈가 웨지로 하는 퍼팅보다 여러분들이 퍼팅을 잘 할 수 있을 것 같나요? 안 그래요. 웨지를 갖고도 딱 내 몸이 제로 토크가 되는 거야. 타이거 우즈나 로리 맥길로이는 어떤 클럽을 딱 줘도 내 몸이 제로 토크가 되게끔 이렇게 움직이는, 그게 아예 그냥 1000번 10,000번을 쳐도 몸 자체가 토크가 발생하지 않는 겁니다. 딱 치고 머리도 이렇게 움직여. 근데 좋은 도구를 갖고 치고 이렇게 봐버리고 따라가고, 어깨에 힘 잔뜩 들어가서 틱 해버리고 이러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윙도 많이 움직이고 많이 꼬고 이러면 물론 정말 좋은 샷이 나오긴 하는데, 자, 100번을 치면 100번 다 그 스윙으로 실전에서 좋은 결과가 나오면 좋은데 안 그래요. 연습량이 부족한 아마추어가 쫙 꼬고 하체 상체 버티고, 응? 그렇게 스윙을 팍 했을 때는 탈이 나게 돼 있다니까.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내 몸에 토크를 안 만드는 거야. 자, 저는 이제 나이 50이니까, 자, 보세요. 내 몸의 코일링이 이 구간 가면 끝이야. 더 갈 필요도 없어요. 여기서 그냥. 그 다음에 자, 중력에 맞게 내리고, 치는데, 저는 여기서 코일링을 딱 여기가 끝인 거야. 내 꼬임은 더 가려고 하지도 않아요. 욕심도 안 부려. 그래서 저는 클럽의 원심력을 다룰 생각만 하는 거예요. 이렇게 나의 클럽의 원심력을 다뤄서, 그래서 저는 클럽의 원심력을 다룰 생각만 하는 거예요. 이렇게 나의 클럽의 원심력을 다뤄서, 그래서 저는 클럽의 원심력을 다룰 생각만 하는 거예요. 이렇게 나의 클럽의 원심력을 다뤄서 무리하게 내 몸의 토크를 발생시키지 않습니다. 자, 클래스 종합하자면, 자, 무리하게 내 몸의 토크를 발생시키지 않습니다. 자, 클럽의 원심력을 다루는데 집중을 합니다. 자, 그래서